예, 안녕하십니까. 여주뚜벅이입니다. 저는 지금 경기도 화성시에 있는 어천이라는 동네에 와 있습니다. 철도 좋아하시는 분들이라면 이 동네 이름을 비교적 최근에 들어보셨을 수도 있겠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서로 나뉘어 있던 분당선과 수인선이 하나가 되면서 수인분당선이 되어 드디어 화성에도 전철역이 생겼는데 그중 하나가 어천이라는 동네에 생겼습니다. 오늘은 이곳에서 출사를 한번 진행해 보려고 합니다. 왼편에 어천역을 끼고 출사 장소를 향해 가고 있습니다. 어천역은 나중에 인천발 KTX 정차역이 될 곳이라 그런가 제법 커 보입니다. 근데 걸어가는 도중에 웬 밤마다 깃발이나 끼고 있네요. 응? 잠시만. 니놈들 두고 보자. 뭔가 땅 문제 때문에 그러는 듯한데 정확히 무슨 상황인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저도 가다가 본 거라서 아시는 분은 좀 댓글에 알려주신다면 감사하겠습니다. 출사 장소가 코앞이니 얼른 가보도록 할게요. 자, 출사 장소에 도착했습니다. 이야, 저번 익산 출사 때는 벼가 익어가고 있었는데 이제는 아주 노릇노릇하게 잘 익었습니다. 이제 콤바인 갔다가 이제 아주 싹 걷어가면 될 것 같네요. <laughs> 열차가 금방 온다고 하니까 바로 철분 섭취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두 열차를 촬영하니 30분이 붕 떠버려서 이번에는 어천역 안에서 촬영해보려고 어천역으로 가는 중입니다. 하필 제가 간 날이 주말이라 배차 간격이 30분이 된 때라서 두 열차 찍고 나니 시간이 너무 많이 남더군요. 그나저나 이놈의 어천역은 출구가 한 개라 걸어왔던 길을 도로 돌아가야 합니다. 마을버스가 다니긴 한데 배차가 썩 이거 마음에 안 들더군요. 어찌됐든 이제 역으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어천역에 도착했습니다. 지은 지 한 달 남짓밖에 안 되어서 그런지 아주 깨끗하고 좋습니다. 다만 거슬리는 것이 저 행선부. 아니 글씨를 왜 저리 작게 해놓은 건지 판때기 크기는 큰데 글자가 이렇게 소심해. 암튼 저거 빼면은 전반적으로 시설은 잘 돼 있고 좋습니다. 이제 한번 열차 촬영을 위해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승강장에 올라와 봤습니다. 승강장도 나름 잘 되어 있네요. 수도권 전철에는 필수인 스크린도어도 딱 깔려 있습니다. 수인분당선 차는 6량이지만 8량까지 상정해서 깔아둔 모습입니다. 근데 KTX는 어디다 세울지가 궁금하네요. 저상홈도 없고 부분선도 없는데 인천 방향으로 봐도 부분선 부지 같은 거는 없습니다. 참 미뤄뒀다 나중에 하려는 건지. 와, 그나저나 야목적으로 구배가 좀 들쑥날쑥하게 있네요. 하구배도 있고 상구배도 있고 롤러코스터 같아 보이기도 하고. 자, 이제 한번 다시 철분 섭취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왕십리 가는 열차가 들어오고 있습니다.
어천역 촬영은 이렇게 끝났습니다. 생각외로 구도가 좋아 나름 만족스러운 결과물을 얻었네요. 이제 다음 역인 사리역으로 가야 되는데, 아니 잠깐만, 아니 이제 상갈역 온 겁니까? 아, 저거를 또 언제 기다려. 가뜩이나 어천 이쪽에서 사리 쪽으로 가는 버스가 아예 없다 보니까 뭐 따로 타고 갈 만한 것도 없네요. 기다려야죠 뭐. 참고로 여기서 촬영할 때 펜스에 대고 찍어도 상관은 없는데 저 스크린도어에 뚫어놓은 창에 대고 찍어도 의외로 잘 나옵니다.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기다리고 기다리다 보니 전철이 왔습니다. 의외로 사람이 꽤 있어서 서서 가고 있네요. 지금 야목역 지나고 사리역으로 가는 중인데 여기도 풍경은 끝내주네요. 게다가 은근 스피드도 있어서 탈맛이 납니다. 솔직히 전철 중에서 최고 속도라면 경강선을 이길 수가 없지만은 경강선은 ATP 환경이라 도착하거나 출발할 때 25km 제한이 있고 뭐 여러 면에서 속도가 깎이는 부분이 있는데 여기는 ATS 환경이다 보니 제약이 없는 편이라 개인적으로 저는 경강선보다 더 빠르다고 느꼈습니다. 자, 사리역에 도착했습니다. 뭐 깔끔하게 잘 해놨는데 저 기둥색 때문에 뭔가 여기 좀 개통된 지 몇 년 된 역 같은 느낌입니다. 그냥 흰색으로 하면 될 것을. 근데 뭐 이렇게 녹색으로 하니 색다른 느낌을 주긴 하네요. <laughs> 스크린도어는 당연히 필수 옵션이고 이 사리역은 한 가지 눈에 띄는 것이 바로 요 강체가선입니다. 지하 구간의 경우 대부분 이런 식으로 조가를 하는데 지상역인데 굳이 이걸 왜 했나 모르겠습니다. 특히 강체가선은 설치할 때도 비싸고 펜타그래프 마모도 심한 걸로 알고 있는데, 근데 사리역의 경우 지표면과 동일하거나 아래에 있는 반지하역이라 전차선 보호를 위해 이렇게 해놓은 건지도 모르겠습니다. 이게 장점이라면 가선을 확실히 보호해줄 수 있어서 아무튼 짧은 철분 섭취 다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한대앞역으로 가고 있습니다. 사리역에서 한대앞역 사이 구간은 크게 곡선으로 꺾는 구간이라 서행해서는 안 됩니다. 또한 이곳에는 변전소 때문인지 절연 구간이 있습니다. 이렇게 좀 가다 보면 사행 표지가 휙 지나가고 절연 구간이 시작됩니다. 선두차라 그런가 기관사에게 절연 구간을 주지시키는 방송도 나오고 있습니다. 잘은 들리지 않지만. 한대앞역에 내려서 열차 보내준 뒤에 마무리 짓겠습니다. 자, 한대앞역에 왔습니다. 이제 한 노선이 분기하는 역이라 그런가 무지 커 보이네요. 지금까지 수인분당선 출사 및 시승을 해보았는데 줄창 지하만 다니던 분당선 열차를 타고 드넓은 논밭을 가로질러 보니 실로 신선한 경험이 아닐 수 없었고 풍경도 정말 좋았습니다. 아쉬웠던 점이라면 어천이나 야목 쪽의 시설이나 인접 교통이 좀 많이 빈약했던 것과 야목에는 대피선까지 다 해놓고 KTXL 어천역은 대피선이나 저상문 부지도 안 만들어 놓은 것, 그런 것만 좀 아쉬웠네요. 개인적으로 10점 만점에 8점 주고 싶습니다. 수인분당선으로 하여금 화성 이사 주민들의 이동이 더 편리해지길 기대해보겠습니다. 재미있으셨다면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 영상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